안녕하세요, 신이어부입니다. 우리 어머니가 물이 많이 써서 개끝을 했네요. 쫄쨍게. 와, 이 쫄쨍게 봐봐. 이게 보셨어요? 쫄쨍게. 이야, 이 쫄쨍게 갖다가 이게 멸치 액젓으로 이 쫄쨍 게장을 담거든요. 와, 이게 겨울이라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거 봐요. 움직이 사람이. 이게 진짜 맛있어요. 오.
또 다부질라고 찾는 콜리고 저거 쳐놓으면
우리 어머니가 쫄쟁기를 잡고, 그리고 이것은 뭐냐면은 홍마. 홍마 아세요? 홍마? 홍마 아시나? 모르시나? 홍마. 이야, 이게 뻘에서 캐는 건데요. 뻘에 가면은 죽합이라고 있잖아요. 대나무 모양으로 해서 또 대마라고 하던데, 이것은 홍마, 홍맛. 불고롱자에다가 맛있다고 해서 홍맛. 우리 옛날 나 어렸을 때 섬에서는 울마라고 부르는데, 이 홍맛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야, 어머니가 그냥 갯벌에서 캐왔습니다. 도사 도사 완전히. 나는 이거 잘 못 캐는데. 와. <laughs> 굴병도 좀 따오고, 키조개 작은 거 하나 잡고. 와, 이게 살이 그렇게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는 거예요. 많이 캐셨는데요? 이야.
보글이 달려서 못 캐먹어.
보글이? 야, 아버지는 삽으로 막 이렇게 딱 하잖아요.
땅이 깡깡해갖고, 땅이 깡깡해갖고
에? 아, 그 갯벌 땅이. 그럼 삽도 안 들어가요?
잘 안 들어간 게 막 잡아당기면은 도로 벗어지면 못 잡아.
그 어머니는 지금 썩개로 딱 걸어갖고 호미로 캐는 거 아니에요?
어.
이게 더 어려운 거 아닌가? 삽이 더 어려워요?
삽이 어려워.
삽이, 아, 그 뻘뿌당이 깡깡하니까, 단단하니까 저기 뭐야, 삽이 잘 안 들어간다는 거 아니야. 아버지는 울마 잘 캤는데.
야, 이거 갖고 들어가.
어디로 갖고 가?
그거, 쫄쟁이.
어디로 갖고 와요?
아니로.
아, 방 안으로?
응.
어머니, 그 제가 드릴게요.
아니.
이거 이제 얼마 이거 까시려고?
응.
까갖고 저기 뭐야 이제 또 팔아야지. 이거 진짜 맛있는 건데. 내가 드릴게요. 이거 갖고 들어가. 영차.
이놈은 담아서 주려고 잔놈만 고르고.
어머니 여기 어머니 저기 뭐야 이거 종이 박스라도 하나 놔야 하는 거 아니야?
왜?
뭐 뻘 묻으니까.
아니 평소.
에이, 종이 박스 하나.
다라이는 안 묻어.
이 종이 박스 없어요?
아니 다라이는 안지랑 않다고.
될 수 있으면 종이 박스 같은 거 하나 놓고 딱 놓으면 좋은데.
다도 얼른 문.
이것도 다 돼요? 이건 열어놓게요.
다도 그냥.
중문 있으니까. 아, 호박. 야, 그냥 호박, 이거. 호박이 그렇게 몸에 좋다는데.
너희는 또 무엇 싸웠냐?
뭐 사온 게 아니에요, 어머니 호박.
약이 왜 여가 자빠졌대?
호박죽.
아, 네가 갖고 왔어?
네.
당뇨약이야?
당뇨약 한 달치 하고요. 그리고 군산 그 신경외과 어머니 약 3개월치 지어두려고 그랬고 4월 3일 날 그때 한번 가시게요.
3개월 있지요?
3개월치 지어왔어요. 3개월치. 아, 예, 어머니랑 같이 점심 맛있게 먹고.
얼른 밥 먹을래? 반찬.
아, 어머니 그 김치 하나만 있으면 돼. 나 라면 끓여 먹어야겠네, 그러면.
왜?
어?
왜?
뭐, 저기 뭐야, 뭐 김치만 있어도 되는데. 꼭 드셨어요? 아, 또 신이어부는 계란 하나, 라면 하나 끓여 먹고 또 일을 후다닥 또 하러 가야죠.
어디가 떡국 있어, 그거? 밥 안 먹고? 밥 안 먹고?
어머니 식사 뭐 저기 밥 있어요?
밥 조금 있는데 지어 먹어요. 밥을 새로 먹거나?
아이, 뭘 해요, 어머니 귀찮게.
귀찮기는 무슨 귀찮아. 새끼가 먹는 게 귀찮네.
신이어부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니는 또 이제 같이 점심 먹으려고 밥을 딱 펐습니다. 자, 또 점심 맛있게 먹을게요. 신이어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